안녕하세요. 제이드헤어 김상희입니다. 오늘은 feminine한 무드의 여성 숏컷, 허쉬컷을 해보려고 합니다. 허쉬컷은 보통 layered cut이나 wolf cut, shaggy cut의 또 다른 이름일 뿐이에요. 사실은 허쉬컷을 하는 방법은 좀 다양하게 할 수가 있는데요. 요즘 trendy한 허쉬컷의 느낌은 예전에 wolf cut이나 shaggy cut처럼 층이 굉장히 많은 그런 분위기가 아니고 부분적인 disconnect를 사용해서 두상의 볼륨을 살려주고 그리고 길이감은 유지를 하는 그런 숏컷이 허쉬컷의 트렌드인 것 같아요. 모델이 좀 모량이 작은 편이에요. 그렇지만 볼륨이 쌓이면서도 여성스러운 분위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Golden point에서 ear back point까지 main section을 나눕니다. 후두부 occipital bone의 높은 부분에서 자연스러운 diagonal section을 나눕니다. Nape의 첫 가이드는 vertical section을 사용하며 square shape으로 커트합니다. 전 가이드로 over direction하여 커트합니다. 계속해서 동일하게 vertical section을 사용하는데 두상을 따라 돌아가지 않고 square shape을 유지하도록 over direction 합니다. Nape 쪽 outline의 길이를 유지하고 더 길게 하고 싶다면 전전 가이드까지 over direction 해주면서 손의 각도를 두상을 따라 들어가지 않게 주의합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vertical section을 사용하며 두상에 따른 square shape으로 커트합니다. Nape 쪽 outline의 길이를 유지하고 더 길게 하고 싶다면 전전 가이드까지 over direction 해주면서 손의 각도를 두상을 따라 들어가지 않게 주의합니다. Vertical로 커트한 모발은 horizontal section을 사용하여 길이와 볼륨감의 밸런스를 cross check합니다. Vertical section을 사용하며 볼륨이 생기도록 graduation shape으로 커트합니다. 이때 볼륨감과 함께 길이감을 연장하기 위하여 disconnection으로 길이를 길게 커트합니다. 두상에서 그대로 빗질하며 finger angle을 graduation이 되도록 주의하며 커트합니다. 전 가이드 쪽으로 over direction 하며 두상을 따라 돌아가지 않고 square shape이 되도록 주의하며 커트합니다.
계속해서 over direction하고 graduation shape을 유지하여 아래쪽 손이 빠져서 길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Nape part의 길이감이 유지되면서도 두상에 밀착되는 square shape과 middle zone에서 볼륨을 주는 graduation shape으로 커트하였습니다. 반대쪽 backside도 동일하게 vertical section을 사용하고 두상에서 펼쳐지는 graduation shape으로 커트합니다. 이때 vertical 섹션은 살짝 pivoting이 되도록 하고 전 가이드 쪽으로 균일하게 over direction 합니다. 볼륨감과 밸런스를 체크합니다. Diagonal backward로 섹션을 나누고 그 섹션과 동일하게 커트합니다. 자연스러운 볼륨감을 만들어주는 층을 위해 elevation하며 커트합니다. 섹션과 동일하게 빗질하고 elevation하여 커트를 진행하면 back side에 커트한 모발과 만나 코너가 생기는 부분이 정리되면서 부드러운 연결 라인이 만들어집니다. 반대편 사이드에서 자른 머리와 동일한 길이의 밸런스 커트를 하기 위해 elevation을 균일하게 합니다.
Cross check 해보면 사이드도 graduation shape이 만들어져 길이와 볼륨감이 유지됨을 볼 수 있습니다. Top point에서 triangle section을 나누고 horizontal section으로 그대로 당겨 커트합니다. Front에 모량이 많은 경우에 3개의 섹션을 나누고 첫 horizontal section은 각도를 내려 가이드를 정한 후에 middle 부분은 각도를 들어 올려줍니다. 마지막 섹션은 다시 각도를 내려 자연스러운 disconnection으로 모량과 질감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Wrap dry 합니다. 베이스 커트 후 드라이한 모발에 슬라이드 커트로 질감을 정리합니다. 가볍게 C컬 볼륨 드라이 합니다. 소프트 왁스를 사용하여 모발의 움직임을 강조해주는 스타일링을 합니다. 귀 뒤로 넘긴 머리와 backside, nape 부분의 머리는 타이트하면서도 후두부의 볼륨은 살아나는 커트로 완성되었습니다.